해요. 한 점을 알아. 뭘 몰라? 기울기를 몰라. 뭐라고 해? M이라고 해. 해서 이거 y는 해서 그냥 이거 엠엑스 플러스 사하고 접선이니까 중심이랑 거리 루트 m 나올 거고 그냥 x절편 구하라고. 더 해야 돼요? 불친절해요?
네.
끝내야 돼요?
음, 한 번만 다시 말해주세요.
안 돼요? 아니 얘가 접선이라며. 그럼 뭐 해야 돼? 아니 이 선을 만, 이게 접선이래잖아. 뭐 해야 돼 그러면? 말 말해. 아 말고.
원, 아니 그 반지름 길이랑 중점.
그럼 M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. 아, 네.
그럼 M만 나오면은 그 X절편 구할 수 있지 않나?
네.
이게 두 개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제곱 구하면 똑같이 나와요.
접선이면 다 기울기 M으로 둬야 돼요?
아니 접선이 아니고 한 점 주고 직선 물어보니까 기울기를 둬야죠.
직선 안 물어보잖아요.
접선이래잖아. 왜 안 나와? 그럼 접선이 뭔데요?
D,
아 그러니까! 판별식이요?
D,
아 거리 D? 어? 돼요? 얘는 얘는 할 수 있어?
네.